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예, 이 포도에 웃거름을 주고 예, 뿌리 쪽에 물이 많이 못 들어가도록 예, 물 끊기 하는 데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 포도가 이제 알속기하고 예, 포도 봉지를 다 씌워 놓았죠. 예, 포도가 굵어지고 익어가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예, 이때에 비가 많이 와서 뿌리 쪽에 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포도가 열과 현상이 생겨서 봉지 안에서 포도가 터져 버립니다. 그래서 봉지 안에서 포도가 터지면 또 거기에 단물이 나와 가지고 냄새를 풍기고, 그러면 온갖 벌레들이 예, 다 덤비게 되겠죠. 그래서 이 포도의 열과를 막기 위해서는 뿌리 쪽으로 많은 물이 들어가는 것을 일단 차단시켜야 됩니다. 어, 전문적으로 포도를 재배하는 곳에서는 위에다 비가림막을 해서 어, 물이 많이 못 들어가도록 해놓죠. 하지만 어, 우리처럼 이렇게 텃밭에서 한두 그루 키우는 경우에 이 비가림막을 다 하기에는 좀 일이 많아서 제 같은 경우에는 장마철에 이 뿌리에 비닐을 덮어서 물끊기를 합니다. 근데 올해는 장마가 일찍 끝나버렸죠. 그러다가 이제 엄청난 폭염을 퍼붓다가 어, 일기예보에 의하면 내일 다시 비가 올라온다고 그래요. 한 삼 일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제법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액비 웃거름을 주고, 그리고 물이 많이 못 들어가도록 비닐로 어, 물 끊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요거 가운데 있는 게 머루포도고요. 저쪽 가에가 거봉, 예, 이것도 어, 거봉포도입니다. 예, 십육 년 차 된 겁니다. 이제 안에서 어, 포도들이 굵어가고 있죠. 예, 굵어지고 있죠. 그래서 요때에 어, 저 뿌리 쪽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잡초들도 좀 있지만 어, 비닐을 덮어버리면 또 잡초들도 다 죽습니다. 그래서 어, 그 위에 액비를 예, 충분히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예, 덮을 겁니다. 자, 웃거름으로 사용할 재료는 예, 액비 사 종 세트입니다. 생선 액비, 음식물 액비, 깻묵 액비, 그리고 오줌 액비. 예. 어, 물을 절반씩 먼저 예, 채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일 대 일로 섞어서 예, 줄게요. 이거는 오줌 액비, 천연 질소거름이죠. 예. 다음은 깻묵 액비. 이 깻묵은 자꾸 위로 뜨기 때문에 예, 자주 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물망 이런 걸 이용을 해서 국물만, 어, 어떤 분들 깻묵을 같이 퍼서 쓴다는데 그런 건 좋지 않습니다. 벌레 생깁니다. 예. 액비만 퍼내 갖고 쓰면 됩니다. 다음은 음식물 액비. 이 음식물 액비도 위로 이렇게 많이 뜨기 때문에 예, 자주 저어주세요. 그렇게 해야 마르지 않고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이 음식물 찌꺼기 액비 만들어 놓으면 아주 좋은 그런 액비가 되죠. 예, 다음은 생선 액비입니다. 예. 이 생선 액비는 아미노산이 많아서 특히 이 열매를 키우는 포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웃거름 재료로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또 국물만 물과 일 대 일로 희석했습니다. 예, 액비를 주는 방법은 이 포도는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뿌리가 넓게 그리고 얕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넓은 범위에 예, 액비를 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섬에 들면서 예, 뿌리들이 이제 흡수를 하죠. 한 포기에 예, 한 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액비가 잘 스며들도록 물을 또 흠뻑 주세요. 예, 너무 많이 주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
뿌리가 얕게 그리고 넓게 분포하기 때문에 고루고루 넓게, 예, 그렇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덮을 거는, 예, 검정색 멀칭 비닐입니다. 예, 요게 이제, 어, 천이백짜리. 예, 이걸 양쪽으로 해서 딱 두 개를 덮으면 어느 정도 물을 차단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은, 어, 부직포 고정핀, 예, 그런 걸 활용을 하면 손쉽게 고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많은 비가 그치고 나면 또 물도 주고 해야 하니까 그때는 또 손쉽게, 예, 걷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비닐을 싹 다 덮었습니다. 예, 가운데 쪽에는 겹쳐 가지고 부직포 고정핀 요걸 딱 꽂고요. 어, 요 작은 벽돌 이런 걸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비가 많이 와도 뿌리 쪽으로 물이 많이 못 들어가고 이렇게 옆으로 빗물이, 예, 빠져나가죠. 그러면 이 포도 봉지 속에서 포도가 터지는 그런 문제를, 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요 안에서 포도를 아주 맛있게 익혀낼 수가 있죠. 자, 이제까지 텃밭농부가, 예, 장마철 포도 물끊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